너는 어째서 여기에서 주저앉아 있느냐? 이제 더 큰 힘과 용기를 가지고 마지막으로 남겨진 그 사역을 끝까지 완수하라. 베드로 사도 불러서 말을 해봅시다. 베드로 사도가 전도하다가 결국은 거꾸로 막 죽었습니다. 거꾸로. 그런 힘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바로 나와 함께 하신 그리스도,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라고 말할 겁니다. 그리스도는 힘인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 바울 사도 불러놓고 물어봅시다. 바울, 당신의 힘이 무엇이었습니까? 그토록 많은 고난을 어떻게 받을 수 있었습니까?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헐벗고 춥고 떨고 평생 고생하고 살다가 나중에 참수형 당해 죽었는데 어떻게 그것을 다 이길 수 있었습니까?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 그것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말할 겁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년 공생애 이후에 유대인들의 배척을 받으시고 십자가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셨을 때 예수님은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내가 때로는 벌레 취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주님, 주님이 벌레 취급받으신 거예요. 주님이 수모를 받은 세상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고난 받으심을 생각을 하고 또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걸 알 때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 힘과 용기를 가지고 살 수 있을 겁니다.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다시 일어납니다. 주님이 일으킵니다. 그죠? 오뚜기처럼. 예. 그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주님이 같이 계신다는 걸 믿으면 힘이 납니다. 용기가 납니다. 예? 생동감 있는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평범한 성도가 그 끔찍한 고난의 현장에서 신앙을 지켰습니다. 왜? 고난이 넘칠 만큼 위로도 넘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깊이 생각할 때 거기에서 큰 위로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엄청난 은혜를 가지고 오고 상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주님 오시면은 그냥 세상의 모든 거 다 벗고 우리 모든 건 다 끝나버립니다. 이제 고생 끝나죠. 수고 끝나죠. 다 끝납니다. 이제 주님 오시는 소망 하나, 정말 주님이 오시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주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을 겁니다. 정말 주님이 오시면은 우리 마음에 속상한 것들, 마음의 고통들, 그리고 쓰라림 당했던 것들 모든 것 다 없어집니다. 주님 오시면은 우리의 모든 소망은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단지 왜 사느냐? 주님이 곧 행차하십니다. 오시면은요, 정말 주님 앞에 잘했다는 소리 한번 들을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 눈물 한번 씻겨주시기만 하면은 그거로 족한 거예요. 주님이 머지않아 오실 겁니다.
구원받은 후에 주님을 따라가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게 주님이 같이 계시는 길이고 영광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로 가야 됩니다. 고난의 날은 멀지 않습니다. 언젠간 끝날 겁니다. 그러나 우리 앞에는 영원한 영광이 있습니다. 그 영광의 날을 기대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당당히 살아가야 됩니다.